안녕하세요. 만술문학회 전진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동시 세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송찬호, 함민복, 김성민 동시를 각각 한 편씩 읽어드리겠습니다. 백년 선풍기, 송찬호. 백년 된 오래된 선풍기. 지금도 고장나지 않고 싱싱 잘 돌아가는 오래된 선풍기. 그럼 그 오래된 바람은 얼마나 시원할까? 얼굴을 들이댔는데 글쎄 민기 눈썹이 허예지고 동수턱엔 할아버지 수염이 숭숭 나더래. 앵두나무 저울, 함민복. 참새가 앉으면 낭창낭창 앵두나무 가지가 휜다. 참새가 날아가면 붉은 앵두 서너 알 떨어진다. 참새가 더 조심했어야 할 참새 마음의 무게가 달콤달콤 달콤 앵두 서너 알인가.
아침 약속 김성민. 늦잠 자서 세수 대충하고 아침도 못 먹고 허둥지둥 나오는 날은 까먹지 말고 잠깐 뒤돌아 보아주기. 잠 덜 깬 제정신이 문 앞에서 울고 있을지도 모르니까.